오늘은 롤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페이커에 대해 알아보겠다. 페이커, 그의 진짜 이름은 이상혁이며 1996년 5월 7일에 이 세상에 탄생하셨다. 페이커의 옛 닉네임은 페이커가 아닌 고전파였다. 시즌 2 말에 그는 레이팅 순위 1위를 찍으며 프로 선수들 사이에서 파장을 일으켰다. 그 당시 평이 좋지 않던 르블랑과 신드라가 ban되던 시기가 있었는데 전부 페이커 저격 ban이었다. 시즌4 시작 이후 페이커는 배치 고사를 3승 7패로 시원하게 말아먹었다. 같은 팀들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페이커를 엿먹여보겠나라는 생각으로 게임을 던졌고, 상대편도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페이커를 이겨보겠냐라는 마인드로 게임을 열심히 했다. 그 결과 플래티넘 1에 배치되는 놀라운 광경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우리 페센세는 45게임 만에 챌린저 입성에 성공하셨다. 페이커는 데프트와 함께 마포고등학교를 다녔다. 바로 여기서 전설이 시작된다. 페이커는 고등학교 2학년에 프로 제의를 받았다. 그 당시 랭킹 1위라 제의가 올 것을 예상했다고 한다. 그 당시 데프트는 마포고 피바라기, 페이커는 마포고 라중모라고 불리었다. 그 이후 페이커는 엄청나게 많은 경력을 쌓는데 대충 리그 오브 레전드 시즌3 월드 챔피언십 우승, 리그 오브 레전드 2015 시즌 월드 챔피언십 우승, 리그 오브 레전드 2016 시즌 월드 챔피언십 우승 및 MVP, 리그 오브 레전드 챔피언스 코리아 최다 우승 등등 이외에도 수많은 경력들이 있다. 그리고 그의 통산 전적은 1001전 672승 332패, 승률 66.9%, 총kill 3730, 총death 2095, 총어시 5399, KDA 4.4, kill관여율 65.8%이다. 그리고 그는 SKT T1에서 프로 데뷔를 했고 다른 팀으로 이적 없이 SKT에서 모든 커리어를 냈다. 페이커는 다양한 챔피언으로 mid를 서는 것으로 유명한데 예를 들면 mid 리신, mid 마스터이, mid 리븐, 최근에는 mid 카이사 등이 있다.
좀 생각하자.
선수의 뭐 유리? 본인이 와야 인원수가 같아져요.
녹턴 안 와?
시원시원한데요, T1이.
예. 안 와도 좋아요.
테디?
물었다 말았어.
근데 반응을 했죠?
불은 껐는데 넘어갔습니다, 지금요.
그래서
오히려 위험한 건 레오나예요.
예.
녹턴 불 끄고 순간이동. 그 다음에
붙어가서.
네. 이거 다른 필살기.
아, 이거 레오나 못 나올 것 같은데요.
비스타부터, 위에, 위에, 위에.
아, 저게
위에 아래 다 문제예요.
와, 지금 칸나가 온몸으로 지금 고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맹남자. 예.
그냥 불이 꺼졌다가 불이 켜졌어요.
예, 데프트가 어떻게 혼자 다 죽여!
예.
데프트가!
예.
데프트!
그거 바루스 3명 있어도 못 잡습니다. 네.
아! 그래서!
Triple kill!
Triple kill! 길리시!
Very impressed with SK Telecom's ability to react to that situation and get so much out of it.
Oh boy.
Here comes Wolf.
Oh, stun on a Coco. Bengi comes in from the top and Faker there to do a lot of damage. Is it going to be a kill? Wolf takes that one. Oops.
Coco <laughs> gets a kill on the Bengi. But oh, they're going in Ambition. There's the Alpha Strike. Whoa, we're going full solo kill here. Flash over the <laughs> wall from Faker.
Because this is a dueling build for Master Yi where you're going to be...
Right.
Okay.
Wow, Marin's going to actually use his ultimate here. Can they make a follow-up on this? They get the stun. Faker coming in, uses that ultimate, but here comes Ambition. They're going to turn onto him, though. Faker gets the damage. Oh, not quite enough because of the position reversal. No, he does get enough. Gets the double kill. Shy looks like he's going to be able to get a bit of revenge, but Shake... Wolf.
전면 타이밍 나그네 한번 뽑고 하지만 뒤로 페이커
봐야 돼요. 이거 뒷궁. 와, 아니 페이커
이거 뭐 어쩌라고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뒤로 와서 잡아야죠.
아니 찍었어요. 네.
자, 이거
정화 있어요. 정화 있어요.
쫓아가서
전면.
우리는 둘이 안 가. 나 혼자 끝낸다.
리븐의 지원 예.
전면 뒷길이 물고 3명, 4명. 와, 혼자서 솔킬을 두 번 냈는데 4명이 와서 또 잡습니다.
순간적으로 시작당합니다. 자, 피카부요.
자, 피카부.
바로 아니 잘못 네.
뱅기.
자, 아래쪽에서 또 말이 또 물어주고 있어요.
뱅기, 뱅기.
뱅기 살았고요 아직.
마오카이
그리고 화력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 페이커.
리븐 진입 타이밍 다시 한번 보고 있고요.
전원 생존.
이미
카이사가 조정력이 안 좋으니까?
신짜오는 배는 게 없어요.
서로 있어요. 서로 있어요.
신짜온 지금 신짜온 보이는 게 없어요.
노틸 쪽은 노려보고요.
하도 맞아서 찍었고요.
네. 근데 이거 리신이 좀 근데 이 싸우나면 리신 못 막지 않나요?
세고요.
오너가 없습니다. 오너가 없어요.
네, 이거 리신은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 이게
또 악순환.
또
페이트는 살기는 했겠습니다만.
지금 앞에도 올라왔는데 이득 못 받고 또 악순환이에요. 또 최근에 없다.
우리가 뒤에 먼저 또 노려. 또 노려. 또 노려 계속. 오, 반면 썼어요. 반면 쓰면
근데 마무리 데미지가
근데 마무리가 페이트가 받아주고
들어가다가
그리고 오너가 마무리가 되면 마무리가 되면
근데 오너가 오너 잡아냈어요. 물론 bottom 밀리고 있건 맞지만
예. 광동 프릭스 잘 큰 리신 또 잘랐고요.
그렇습니다.
계속 싸움은 안 지고 있다.
예.
예.
그리고 수비하러 가면 됩니다.
물론 싸움을 장기화시킬 순 없어요.
예.
발사, 발사!
테디!
근데 이거 잡아냈어요.
페이커 잡았어요. 교환이에요.
그리고 징크스
갔어요.
네.
구마유시 갔어요.
아, 징크스
기인이 잡았어요.
네. 그리고 본진.
네, 여기도 회군하셔야 됩니다.
아, 긴 저주불가 긴이 쓰러졌습니다.
와, 징크스.
회군하셔야 됩니다. 네, 빨리 한 사람 사이.
그 외에도 많은 명장면들을 만들어낸다.
I'm like, even though I only have a mat on the floor, I think he's in the bed. Oh, Faker may be in trouble here. Deathmark tries to clean it up for Ryu. Oh, look at the cleanse. Look at the moves. Faker, what was that?
Faker with a huge play, the QSS.
I can't.
Though the Kog'Maw does have that Targons and they're getting those extra executions over to the Janna, Wolf only went with the Quintessences for gold generation, whereas Smoothie went for both seals and Quintessences. So they have a little bit more, but mid lane's gonna have some action.
Moving in, flash forward, Faker does what he can with a petrifying gaze, but it might not be enough. Heal coming through. Faker needs to make his way out. Out comes the left side. The flashback. Contract's now in trouble. Faker pushing for a little bit more. Is he gonna get the first blood here? That's it from Faker.
Super clean outplay there. You wait.
그뿐만이 아니다. 우리의 페이커는 협곡 밖의 세상에서도 많은 명장면들을 보여준다.
저녁이 되니까 또 수염이 올라오네요. 롤은 T1, 면도기는 브라운 아시죠? 오늘도 브라운 면도기로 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프로 블레이드로 업그레이드된 <clears throat> 브라운 시리즈 9 프로, 괜히 이제 이름에 프로가 붙은 게 아니네요. 거기다 목에 자라는 수염 한 번만 밀어도 깔끔하게 면도가 되더라고요. 면도 후에는 이제 여기 있는 세척 and 충전 station이 알아서 관리를 해주니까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됐다. 여기서 떨어질 리는 없죠? 괜찮아요. 아까 살았던 전적이.
그리고 페이커는 아무리 큰 도네가 터져도 리액션을 잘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다. 돈의 금액에 상관없이 도네를 해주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감사하기 때문에 모든 돈의 리액션의 차이를 두지 않는다고 한다. 이렇게 오늘은 롤계에 살아있는 전설 페이커에 대해 알아보았다. 미흡하더라도 양해 바란다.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